예, 반갑습니다. 코인정보 브로커 번호표 인사드립니다. 현재 십일월 삼일 월요일 오후 다섯 시 이 분 삼십오 초 지나고 있는데, 오늘이 우리 에테나 홀더분들에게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그런 날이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상당히 애매한 시간에 방송을 켜게 됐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제가 저녁에 따로 일정이 있다 보니까 이 서론은 건너뛰어버리고 바로 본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게 뭐 정확한 날짜가 밝혀진 건 아니지만 이 시월 중순을 기점으로 우리 에테나를 핸들링하던 세력들이 완전히 교체됐다라는 내용인데, 자, 이거 제가 전에도 몇 번이나 이 거래량도 그렇고 캔들 모양도 그렇고 주체 세력이 바뀐 것 마냥 진짜로 제멋대로 움직인다라고 말씀드렸었고, 지금 제 예상이 아주 정확하게 적중했습니다. 자, 일단 제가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시는 분들은 이놈 이것도 근거도 없이 헛소리하고 있네, 자, 이렇게 생각하실 확률이 굉장히 높으니까 요거 빠르게 포인트만 콕콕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먼저 칠월 중순에 이렇게 상장된 뒤로 팔월 말까지의 상승 구간에서 요거 지금 세력들의 평단이 만들어졌었는데, 이 평단이 만들어진 후, 그러니까 구월 이후의 흐름을 한번 보시면 여기서부터 상당히 좀 이상해지죠. 자, 보시면 거래량의 변화는 정말로 크게 뭐가 없는데 이 상하 파동은 굉장히 이렇게 격렬하게 일어났다가 이 구월 십일일 기점으로 이거 지금 이렇게 모든 캔들에 이렇게 윗꼬리가 길게 달리기 시작하면서 누가 봐도 인위적인 하락이 일어나고 있죠. 자, 근데 뭐 여기까지만 봤을 땐 이거 뭐 단순한 투매 물량 아니냐, 자, 이렇게 보실 수도 있지만, 자, 그러시면 이날 캔들 한번 보시면 이 시월 십일이었던 이날은 실제로 우리 에테나의 단기 악재가 터졌었다 보니까 실제로 개인들의 투매 물량이 완전히 쏟아져 나왔었는데, 하지만 이때는 정말로 이렇게 특이하게도 윗꼬리가 아니라 아랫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오히려 누군가가 가격을 방어해주는 모습까지 요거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걸 종합해보자면 누군가가 인위적으로 가격을 점점 하락시키고 있긴 하지만 그렇다 그래서 한순간에 훅 빠져버리는 건 이거는 또 방어하고 있다. 자, 이 말인즉슨 모종의 거래로 인해서 우리 에테나에 들어와 있던 기존 세력들이 새로운 세력에게 물량을 계속해서 넘겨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가 될까요? 바로 이번에 우리 에테나의 운전수가 된 이 새로운 세력들의 평소 스타일과 앞으로의 스탠스겠죠. 자, 이거 내용 제가 오늘 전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우리 에테나 홀더분들 지금부터 나오는 이야기들 이 메모장 꺼내셔서 메모하시면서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고, 뭐 나는 메모까지 하는 건 너무나도 번거롭다, 자, 그러시면 위에 있는 제 번호로 에테나라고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이거 제가 요약해가지고 짧게 보내드릴 테니까 두고두고 보시면서 그거 보시면서 매매 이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번에 우리 에테나의 새로운 운전수가 된 세력들은 원래 이 신규 상장 코인 전문 세력이었는데 예전부터 상당히 특이한 패턴으로 움직이는 걸로 요걸로 유명한 세력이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움직였느냐? 이렇게 상장 초반에는 상장 비임을 아주 애매하게, 그러니까 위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위로 쏴주고, 요거 보고 이제 개인들이 이렇게 달려들기 시작하면 이때부터 이제 물량을 바로 밑으로 던지면서 가격을 시가 밑으로 쭉 빼버립니다. 자, 그렇게 가격이 빠지고 나면 당연하게도 이 가격이 빠진 물량들을 세력들이 다시 한번 밑에서 받아먹는 거고, 그렇게 물량을 충분하게 확보를 했다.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강력한 슈팅. 자, 이게 이제 우리 에테나에 새롭게 들어온 세력들의 고정 패턴입니다. 자, 이게 말로만 설명을 들으면 이해가 어렵다 보니까 제가 간단한 예시 하나 들어드리면, 자, 구월 중순에 상장했던 우리 아반티스, 이 아반티스가 이번에 에테나에 새롭게 들어온 세력들의 바로 전 작품인데, 자, 차트 보시면 상장 첫날에 이렇게 애매하게 상승 일으켜줬다가 바로 이렇게 윗꼬리 달고 밑으로 쭉 빼주면서 시가 밑으로 빼주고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개인들이 물량을 던지는 이런 패닉 셀 구간이 바로 나와줬고, 자, 그렇게 가격을 시가 밑으로 쭉 빼준 뒤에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자, 보시면 이렇게 계속해서 위아래 꼬리가 길게 달린 캔들이 출현하는 거 요거 보이실 텐데, 자, 이게 이제 세력들의 매집 시그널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매집이 끝나자마자 이렇게 저점 대비 이백 퍼센트짜리 강력한 슈팅까지. 자, 이게 우리 에테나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고정 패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에테나 홀더분들 지금 밑으로 빠진다 그래서 절대로 포기하시면 안 되는 게, 우리 에테나에도 한 번 더 이런 강력한 상승이 찾아와 줄 거고, 뭐 이 아반티스처럼 이백 퍼센트까지는 아니더라도 적어도 한 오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요 정도는 충분히 슈팅 나올 수 있을 만한 그런 사이즈의 세력이니까 우리 홀더분들 이 걱정은 하덜 마시고 그냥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 이거 뭐 그냥 마냥 올라간다 그래서 이 세력 일정도 제대로 확인 안 하시고 무작정 매매 이어가시면 이 고점이 어딘지 모르다 보니까 이렇게 찔끔 수익 나는 구간에서 무서워서 먼저 던져버리던지, 아니면 이렇게 세력들이 차트를 흔드는 구간, 그러니까 요쯤에서 이런 구간에서 무서워서 손절해버리는, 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실 확률이 굉장히 높으니까 이번에는 제가 정말로 간곡하게 부탁드리건대 이 세력 일정은 필수로 확인하셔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매 이어가시는 걸 간곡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자세하게 알려드리면서 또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로 제가 뭐하는 사람인지 모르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라 제가 어떻게 이런 정보들을 입수할 수 있는 건지 요거 제가 잠깐만 한번 알려드리면, 자, 일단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브로커 바닥에서 나름 입지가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세계 각주에서 개최하는 프라이빗 이벤트에 주기적으로 초청을 받고 있고, 제가 웬만하면 전부 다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취리히 중역간담회, 두바이 리더십 포럼, 홍콩 프라이빗 컨퍼런스, 암스테르담 crypto 파티, 홍콩 웹쓰리 페스티벌 등 제가 이런 굵직한 행사들은 웬만하면 전부 다 참석을 하고 있는데, 자, 그러다 제가 시월 이십오일 두바이에서 열렸던 프라이빗 이벤트에 또 참여를 했었고, 여기서 상당히 충격적인 내부 정보를 접했습니다. 뭐 이게 그냥 인터넷에 떠도는 그런 정보가 아니라 저 같은 브로커들이나 코인계 저명인사들 뭐 이런 부류가 참여하는 이벤트에서 나온 정보다 보니까 이 정보의 퀄리티적인 면에서만큼은 정말로 믿어 의심치 않으셔도 되시고, 요거 제가 잠깐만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이건 세력들끼리 주고받은 대외비 협업 제안서입니다. 어떤 세력들끼리 주고받은 내용인지 제가 공개적으로 밝힐 수는 없지만 이렇게 이름만 대면 모두가 알고 있는 그런 세력입니다. 자, 내용인즉슨 우리 에테나 코인의 특정 가격대 유동성 확보를 위한 비공식 협조 요청인데, 현재 오더 북 깊이가 불안정하기 때문에 지정된 가격대 내에서 매수 매도 오더 북을 계속해서 유지해달라라는 말입니다. 자, 말이 어렵다 보니까 제가 이거 쉽게 한번 설명드리면, 우리 에테나의 체결량을 부각시킬 목적으로 이 거래량을 인위적으로 펌핑시키자라는 내용이고, 언제 얼마에 어떤 센스를 잡고 끌어올린 뒤에 어떤 타이밍에 빠져나올지 여기에 상세하게 적혀 있습니다. 자, 이런 세력 스케줄은 우리 에테나 코인 같은 신규 상장 코인의 한정에서는 정말로 이 답안지 같은 이런 정보다 보니까 이 세력 일정만 확실하게 알고 있어도 이 답안지 보면서 시험 보는 거랑 완전히 똑같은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이 안전하게 돈 복사해 가시라고 이걸 여기에서 전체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지만, 이게 대형 세력들의 은닉 작업인 만큼 이걸 제가 유튜브에서 전체 공개해버리면 저 다시는 이 브로커 바닥에서 일 못합니다 해서 따로 문의주신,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제 번호로 에테나라고 문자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별도의 비용 청구 없이 우리 에테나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매집 일정을 전부 다 알려드릴 텐데, 자, 근데 여기서 의심 많으신 분들 뭐 이거저거 따지다가 아무것도 못하시고 남들 돈 벌어가는 거 두 눈 뜨고 구경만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러시는 분들도 이번에는 문자 보내셔서 요거 내용 확인하시고 이게 팩트인지 아닌지 본인이 직접 판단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현재 보유 중인 코인에 아직 발표되지 않은 개별 호재나 악재가 있는지 궁금하시면 이렇게 오르카라고 문자 보내주신 이분처럼 코인 이름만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코인에 대해서 입수한 정보가 있을 경우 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들을 전부 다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일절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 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우리 에테나 코인 차트 한번 보시면 여기서는 뭐 마켓 메이커 스케줄 이런 건 차트에서 눈에 불을 켜고 찾아봐도 단서조차 찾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움직이는 게 저같이 정보력 하나로 먹고 사는 이 브로커들이니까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정보력 하나만큼은 정말로 믿어 의심치 않으셔도 됩니다. 자, 끝으로 제가 요즘에 가장 좋아하는 말, 이 기불가실 씨불제레라는 말이 있습니다. 한 번 놓친 기회는 다시는 오지 않는다. 자, 이런 말이죠. 평범하게 벌어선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는 시대, 우리 구독자분들은 코인으로 자본시장에서 졸업하시는 그런 코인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